고장났어요. 이리 와 보세요. 이리 와 보세요.
예.
봐드릴게요.
갑자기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그러네.
네.
이거 뭔, 어, 미안해서 어떻게 가지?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
뭐가 닿는 거예요?
뭐지? 뭐가 소리가 났지? 아, 참. 브레이크가 엉망이 되어버렸구나.
응.
<laughs>
<laughs> 아유, <laughs> 이 뜨거운데.
이게 자, 저기 자전거 바퀴도 휘어서 이쪽으로 닿아요.
가서, 가서 다 받으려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틀어져 갖고 이게 튀어나오려고 그래요.
여기? 예. 가서 다 쓴대.
그리고 지금 여기 닫고 있죠?
예.
예, 이렇게.
이게 다서 그런 거예요?
예, 닫고 있죠.
이거 어떻게 끌고 가지?
그게 여기 터져버린다고요. 이렇게 가다가.
그럼 어떻게 인데?
야, 씨.
끌고 가죠. 막, 한, 한참 걸었는데.
잠깐만요. 연장이 없네.
살살 가세요. 가서 쉬어가며 가다가.
가만있어 봐.
응, 응.
이거라도 안 닿으면 되는데, 자전차포에 가면 여기를 끌어갖고 뒤로 좀 당겨요.
응. 왜 이게 어떻게 그래? 예, 예, 예. 예. 이제 갖다 주면 알아서 해주지, 이제.
예, 여기를 뒤로 친다고요.
근데 가는 동안에, 가는 동안에 문제라니까요.
예, 근데 지금 연장이 없네요. 제가.
이럴 줄 알았으면 타지도 않았을 건데, 갑자기 잘 나갔어요.
브레이크도 말썽이고.
응, 응.
그게 다 닿으면은 안 나가죠.
예, 안 나가, 빡빡하죠.
예.
그래가지고 오다가 세 번을 쉬었어요.
계속
아, 다리가 아파가지고.
다리 운동하고 가시네.
예, 다리 운동. <laughs> 빡빡해가지고.
야, 이거 연장이 제가 없어갖고 도와드리질 못하네요.
아유, 가세요. 아유, 예, 고마워요. 아, 고마워요. <laughs> 예, 고마워요.
하여튼 원인이 그거니까. 네. 바퀴가 완전히 못 쓰게 됐어요. 뒤에 게.
예, 예. 살살 끌고 가는 거예요.
아니, 휘어져 버렸네.
예.
그게 닿는 게 아니고 휘어졌어요.
이게 넘어지지 않으면 쉬어져요?
아니, 누가 발로 찼나 본데.
예?
어디 비-, 부딪혔던가.
아니, 모르지, 나는 안 만졌는데 혹시 또.
이거 타고 가세요.
예?
이거 타고 제가 그거 타고 갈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무릎만 가져요, 무릎.
아니, 괜찮아요. 살살 갈게요. 여기 가세요. 살, 예?
아니, 이렇게 가면 무릎 엄청 힘들어요.
아, 갈게, 그냥. 살살 쉬어가면 가.
이거 한번 타고 가세요. 안장 낮춰줄 테니.
아이고, 인정이 많으셔가지고, 그냥, 뭘 그냥 못 보시네. 아이고, 멋있으셔.
안녕하세요. 힘 너무 주지 말고 천천히 가세요. 무릎만 가져요.
무슨 소리가 나네. 무슨 소리예요? 예? 아, 라쳇 소리네요. 그죠? 예? 일로 와. 나무 그늘. 왜? 덥잖아, 이제. 이제 더워졌어. 다른 데는 우산이 있던데. 근데 여기는 없어. 일로 와라. 여기가 더 시원하다. 이거 있어서 우산 없나?
이제 여름이다. 삼 일 전만 해도 추웠는데. 가자.